아빠!
왜?
나 노란색 필요해. 노란색 줘.
노란색? 노란색은 다 쓴 것 같은데. 이거 완전히 완전히 굳어버린 것 같아. 이건 안 되겠는데? 재밌습니까?
네.
이건 뭡니까?
돌고래.
돌고래요? 뭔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? 한번 움직여 볼래요?
이거 다 치자고.
칠하고.
아, 내 쪼가면 떴어요. 빨간색까지.
오도방정 그만 들고 열심히 칠해. 이거 누가 만들었다요?
민영이.
아, 민경이가 만들었어요? 이걸? 대단한데? 완전 집중했는데? 그거 왜 아빠 옷에 닦아? 야! 아빠 옷에 닦으면 안 되지.
노란색이랑 섞으면 어떻게 될까? 더 예쁘지?
색깔이 오렌지 주스 같다. 돌리는 거 보여주세요. 슉. 어떻게 움직이나요? 우와.
아빠, 여기 안에, 여기는
돌려봐, 돌려봐. 응.
핑크색.
좀 움직이는 거 좀 보여줘. 움직이는 건 안 보여줘? 이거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. 아빠가 해야겠다. 어차. 슉. 어차. 돌려라 돌고래. 슉. 오, 파도도 치고. 아!
우와!
분홍색은 어디 칠할 거야? 분홍색은 그냥 짜라도 나올 것 같은데.
바닷속은 분홍색이야? 분홍 바닷속이에요?
이쪽 핑크색, 저쪽 파란색.
아, 다른 거였구나. 다 칠해 가?
초록색.
물 그렇게 튀기면 안 되지. 다 닦아야 되잖아.
초록색.
초록색은 어디 칠해? 다. 완전 집중했는데? 좀 재밌는 것 같아. 아직도 칠하고 있습니까? 뭘 그리 열심히 칠하고 있습니까? 아이고, 이제 주황색이네. 색깔을 다 다르게 하고 있네. 왜 불어? 뜨거워?
이거 왜 이렇게 잘 말리지?
이제 완성돼 가는 것 같다, 그치?
왜? 아, 진짜 어렵다!
어? 어, 이야, 살살 잡아. 어, 찢어진다. Oh my god.
엄마가 제일,
어떡하면 좋아.
이거 엄마한테 혼날 텐데.
괜찮아. 또 붙이면 돼. 열심히 발라라. 발라라. 아, 아. 자, 달려라, 돌고래.
아빠, 내가 움직일 거야 해줘.